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디일렉 목요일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순서로 디스플레이 쪽 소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기종 기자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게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<laughs> 소식 아닌가요? 그죠?
예.
삼성 디스플레이가 드디어 아이티용 팔 세대 OLED 증착기 반입을 할 것 같다.
예.
한다 할 것 같다. 이런 거죠?
다음 달, 예, 다음 달 반입하는 것으로 예정돼 있고, 캐논토키가 제작을 했습니다. 증착기를. 그리고 증착기에 필요한 챔버가 몇 개 있는데, 여기에 필요한 챔버를 뭐 에이치엔이루자, 아이씨디, 원익 아이피에스, 파인솔루션 이런 업체들이 제작을 했고, 비슷한 시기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.
음, 네. 네. 아이티용 팔 세대 투자를 삼성 이재용 회장이 나서서 발표한 게 작년 사월이었죠?
예. 예, 윤석열 대통령 사 점 일조 원 투자한다고 발표했습니다.
그때 얼마 한다고 했었죠? 사 점 일조. 최주선 사장도 뭐 얘기하지 않았어요?
예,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쪽에서 연간 천만 대씩 아이티용 오엘이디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
최근?
증착기 이건 두 개를 가정한 물량이라고 볼 수 있겠고, 이번에 첫 번째 증착기가 들어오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.
네. 두 대 중에 한 대가 들어온다 이거죠.
예.
이 발주는 나갔어요?
작년에 나갔으니까 이번에 들어오는 것 같고, 대신 그 증착기 사양에 대한 얘기는 좀 늦게 해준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증착기 발주 시점에 대한 업계 관측이 조금씩 다르긴 했고, 제작을 해왔고 이번에 들어오는데 아직까지 두 번째 증착기는 발주는 아직 안 나간 걸로 파악됐습니다.
네. 음, 그러면 대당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?
당시에 두 대 합해서 저 일조 원 미만으로 했던 것 같은데,
네. 그럼 대당 한 오천억 정도 된다는 얘기네요.
예.
원래 이게 캐논토키에다가 턴키 발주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?
턴키 발주를 예전에 육 세대에서는 그렇게 했는데 팔 세대에서는 가격 문제도 있고 증착기 챔버를 삼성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나눠서 줄 경우에는 이 캐논토키가 다른 업체 똑같이 증착기를 제작해 줄 수 없게 됩니다.
음. 네.
만약에 비오이나 LG 디스플레이가 캐논토키에다가 똑같이 증착기를 발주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각각 구성하는 챔버의 기술을 본인들이 확보하거나 아니면 그 챔버를 만들 수 있는 장비 업체를 찾아야 됩니다.
네. 음. 네.
그런 데서 경쟁사들에게 진입장벽이 될 수 있는 수단을 사용했고, 그래서 챔버 쪽 하는 업체들의 장비 발주가 나갔고, 제일 최근에는 아이씨디가 캐논토키 쪽에다가 장비 납품한다고 공시한 게 있는데, 그게 삼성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 캐논토키의 증착기에 필요한 챔버, 이렇게 업계에서 보고 있습니다.
음. 네. 어. 그러면 지금 에이치엔 이루자, 아이씨디, 원익 아이피에스, 파인솔루션 이런 건 다 지금 공시나 이런 걸 통해서 확인이 된 건가요?
예.
챔버.
아이씨디만 공시를 했고, 에이치엔 이루자는 비상장사입니다.
네. 네네.
파인솔루션도 비상장사고, 원익 아이피에스는 매출 규모가 크니까, 예, 예, 예.
네. 규모가 안 돼서 공시 대상이 빠졌겠군요.
아이씨디가 이번에 공시한 게 삼백억 원이 넘었는데, 아이씨디 연매출이 한 천억 원 초중반대입니다. 그러니까 비중 차지하지만 원익 아이피에스는 매출이 좀 크다 보니까, 그리고 증착기 챔버에서는 에이치엔 이루자가 좀 메인인 것 같습니다.
음. 아, 네네.
아이씨디가 그 다음인 것 같고, 그 다음 업체들은 좀 적을 수 있습니다. 액수는.
음.
일단 어찌됐든 간에 오랜만에 발주가 이루어지는 거고, 작년 사월에 투자계획 발표 이후에 그건 한 십 개월 만에 이제 뭐 움직임이 이제 나타난 거 아니에요? 그죠?
예, 예.
그럼 다음 달에 반입이 되면 언제 가동되는 거예요?
다음 달 반입하면은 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정도에는 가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내년 하반기겠네요?
예, 내년 하반기고 장비에 들어온 다음에 뭐 설치하고 공정 조건 잡고 뭐 시생산 같은 거는 뭐 올해 하반기에도 해볼 수 있겠지만 거기서 안정적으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한 조건을 확보하려면 좀 시간이 필요하니까 내년 하반기 정도에는 가동을 할 수 있을 것 같다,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.
어. 네. 음. 음. 결국 이게 이제 아이티용 오엘이디, 태블릿 뭐 이런 기기들에 들어갈 오엘이디 패널이잖아요.
예, 아이티용 오엘이디인데 팔 세대에서는 좀 큰 제품, 애플 라인업 잠깐 말씀드리면은 아이패드는 팔 점 삼 인치에서 십삼 인치까지 있습니다.
큰 제품. 네.
맥북은 십사 인치, 십육 인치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 아이티용 팔 세대 라인에서는 아마 맥북 프로를 겨냥해서 십사 인치, 십육 인치 이 모델들을 만들 것 같습니다.
네. 음, 그럼 맥북은 언제 나오는 거죠?
오엘이디 맥북은 현재로서는 이천이십칠 년 정도에 나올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.
어, 그럼 내년 하반기에 이 라인이 가동을 들어가고 일 년 정도 애플에다 납품하는 뭐 이런 문제 등 다 고려해서 한 그 이듬해 정도 나온다 이렇게 보는 거죠?
이천이십칠 년에 오엘이디 맥북이 나온다면, 그러니까 오엘이디 맥북 얘기 조금만 더 드리면은 그 팔 세대에서 만드는 맥북용 오엘이디는 이천이십칠 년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
네.
근데 굳이 애플이 좀 더 빨리 오엘이디 맥북을 내놓겠다고 한다면 그건 육 세대 라인에서 만들어서 납품을 할 수 있습니다.
어, 네. 네.
근데 현재로서는 팔 세대 라인에서 만드는 맥북용 오엘이디는 이천이십칠 년 양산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삼성 디스플레이로서는 빨라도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맥북용 오엘이디를 팔 세대 라인에서 만드는 것을 기대할 수 있고, 이천이십오 년 예, 하반기부터 한 일 년 정도 이런데 이 기간 동안에는 아마 삼성 디스플레이는 델, 에이치피 이런 업체를 상대로 오엘이디를 납품하기 위해서 프로모션을 할 것 같습니다.
네. 시간이 좀 비네요. 네. 음.
그리고 이 라인이 애플 맥북 시장을 겨냥하고 있는 라인은 맞지만 애플의 전용 라인은 또 아니기 때문에 뭐 삼성 디스플레이로서는 뭐 다른 업체들한테다가 프로모션하고 그 양산하게 된다면은 거기서 또 양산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이점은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음. 아무튼 경쟁사들보다 빨리 한 거 아니에요?
굳이 빨리 할 필요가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지만 장비를 빨리 들어와서 공정 조건 하다 보면은 경쟁사보다는 아이티용 팔 세대 기술을 선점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.
네.
이것도 뭐 기술이 뭐 표준 같은 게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 비오이는 증착기 업체를 선정하지 못한 것 같고 LG 디스플레이는 아직 투자를 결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삼성 디스플레이는 최소한 수개월 이상 앞서갈 수 있습니다.
음. 네. 네. 음. 최소한 수개월, 길게는 한 일 년 정도?
예, 일 년 이상 잡힐 것 같습니다.
네.
아직 지금 비오이가 증착기 발주하지 않았으니까 시간이 일 년 정도 걸린다 치면 일 년 이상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
음. 두 번째 증착기 발주가 되면은 투자 계획 대비 백 퍼센트 이제 가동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 거 아니에요? 그건 언제쯤?
예상돼요?
발주가 나가야 들어오는 건데 만약에 나간다면은 올 연말까지는 빠르면 들어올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두 번째 증착기가.
어. 음. 아까 좀 전에 이제 비오이, LG 디스플레이 얘기했지만 그쪽은 어때요?
예.
지금 정확하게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.
비오이가 작년에 아이티용 팔 세대 OLED 라인 투자한다고 발표를 했고
그때 얼마였죠? 꽤 많이 한다고 그랬는데.
십삼조 원 정도였던 것 같고, 이르면은 한 일월 정도에 증착기 업체를 선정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기도 했는데 지금 아직까지 중국은 설 연휴 지내고 예, 있기 때문에 당장은 뭐 나오긴 힘들 것 같고, 대신 캐논토키랑 국내 선익 시스템이 견적을 제출했다고 하니까 두 업체 중에 선정을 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 품절. 네. 음. LG 디스플레이는 아직 계획이 없고요. 투자 계획을 아직.
생각할 수 있는 시나리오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LG 디스플레이가 아이티용 팔 세대 OLED 투자하려면 결국 조단위 재원이 필요하고, 예, 그리고 공장은 있습니다.
네. 돈이, 돈이 없으니까.
피텐 거기 큰 공장이 있는데 비어있는 공간을 활용하면 되기 때문에, 대신 재원을 마련하려면은 중국 광저우 엘시디 공장 한 일조 원 정도에 매각한다 치고, 그리고 이후에 또 추가적인 유상증자를 하든 어떤 방법으로든 재원을 마련해야 투자를 할 수 있을 겁니다.
음, 음. 음. 그러면 이제 아이티용 팔 세대 오엘이디니까 이제 맥북 말고 이게 쓰일 수 있는 여러 라인업이 있을 거 아니에요?
예. 예. 맥북에 우선 생각할 수 있고, 만약에 아이패드 수요가 많다면 육 세대 라인에서 소화하는 것보다 뭐 물량이 많다거나 아니면은 양산해보니까 이렇게 생산성이 경제성이 좋아져서 팔 세대 라인에서 아이패드를 만드는 것이 좋겠다고 판단한다면은 이쪽에서 아이패드도 만들 수 있는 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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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당장은 근데 맥북을 겨냥하고 있고,
결국은 장비 발주했으니까 라인에 깔아야 하고 수율 문제, 생산성 문제 이런 거 다 따져봐야지 팔 세대 라인이 본격적으로 돌아가거나 혹은 경쟁력을 얼마 정도 보일 수 있냐 이게 다 알 수 있겠네요.
예. 예. 그 당장은 그 아이티용 OLED, 애플, 뭐 델 에이치피 이런 업체, 레노버 이런 업체들이 이제 많이 사줘야 되는데 아직 그 부분에서는 전망을 아직 확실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 생산 수율 높이고 수요 많으면은 좀 좋아질 수는 있습니다.
음. 네. 음. 네. 아무튼 오랜만에 <laughs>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이렇게 투자 혹은 장비 발주 얘기가 나와서 올해 하여간 디스플레이 업계에 좋은 소식들 좀 많이 좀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최근에 그 애플의 어떤 제품 로드맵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잠깐 정리해드리면 올해는 OLED 아이패드가 나올 것으로 기대할 수 있고, 이천이십육 년, 이천이십칠 년 정도의 애플의 첫 번째 폴더블 제품 칠 인치 후반에서 팔 인치 초반대 제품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 네. 아. 네.
나올지 안 나올지는 아직 확실히 결정된 건 아니지만 그 다음에 이천이십칠 년 정도의 OLED 맥북 기대할 수 있고 이십 점 이오 인치 애플의 폴더블 제품 이렇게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, 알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 잠시 쉬었다 오겠습니다.